따라서 왕의 입성은 곧 여호와 하나님의 입성을 뜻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왕 되신 우리 하나님은 어제 아침 보았던 말씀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권자이다, 창조주이시다. 그래서 창조되신 그 왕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야 되고 그 왕이 입성할 때 환영할 수 있어야 된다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은 이런 입성하시는 왕께 접근할 수 있는 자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이렇게 왕이 입성할 때 왕께 가까이 갈 수 있는가? 왕께 가까이 갈 수 있는가? 그 자격에 대해서 오늘 아주 논리 정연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누가 이 자격이 있느냐라고 물음이 먼저 나옵니다. 첫 번째는 물음입니다. 삼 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누가 여호와의 산에 오를 수 있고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질문이 던져집니다. 여기에 여호와 산이라는 것은 다윗이 언약궤를 봉안하려고 그렇게 성막을 치고 예비한 곳 시온 산을 뜻하는 겁니다. 시온산, 다윗성 시온산을 뜻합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을 경배하는 처소를 얘기합니다. 그 뒤에 나오는 그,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그의 거룩한 곳, 여기 역시 여호와의 산, 곧 하나님 경배하는 곳을 가리킵니다. 여호와의 산, 그의 거룩한 곳, 같은 말이죠. 다윗은 자기가 언약궤를 안치하기 위해서 그를 위하여 준비한 그 성막을 가리킨 것이지만은 오늘에 있어서는 이곳을 어떤 곳으로? 교회로 봅니다. 교회로. 거기 오를 자, 설 자 누굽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가리키니 지금 성도를 뜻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이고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여호와의 산, 그의 거룩한 곳, 오늘날로 얘기하면 교회를 뜻합니다. 교회에 들어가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그 자격을 묻고 있는 겁니다. 이 위대하신 왕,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심판주로 오시게 될 그, 그분을 모시고 그곳에 설 자가 과연 누구이고 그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이겠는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물론 땅 위에 성전은 형식과 의식을 갖추면 나아갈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저 내가 예수 믿습니다라고 말만 하고 교회 나아가서 교회 다닌 지 육 개월 만에 학습받고 일 년 만에 세례받고 이 년 만에 교회에서 서리집사가 되고 이렇게 교회 안에서 조직적으로 되어진 직분도 받고 교회에 출석할 수 있는 자격도 얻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것은 육신의 눈으로 보는 이 세상에서의 교회에서는 그게 가능하죠. 그러나 우리의 심령의 골수를 쪼개고 또 심장 폐부를 다 살펴보시는 이 불꽃 같은 그분의 눈앞에 나아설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 수가 있겠습니까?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했습니다. 이미 예수님이 그 앞에 서 계신다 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디에? 바로 그분 앞에 서 계신다고 했습니다. 그분 앞에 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죄를 청산해야 됩니다. 시편 일 편 오 절에 보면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옛날 성경에서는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라. 우리 시편 일 편은 잘 아시죠? 모두가 다 복 있는 자는 시작되는 이 시편 일 편 오 절에 보면 죄인들이 의인들의 회중에, 의인들의 모임에 들어가지 못하리로다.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이 불완전한 이 땅에서의 교회는 사람들이 들락날락 거릴 수 있을지 몰라도 예수님이 서 계시는 그 여호와의 산, 그곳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누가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이고 누가 거룩한 곳에 설 자이겠는가? 누가 질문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답변입니다. 그 답변이 사절에 나옵니다. 곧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답입니다. 이게 누가 여호와의 산에 오를 것이고 누가 거룩한 곳에 설 것인가 했는데 그것에 대한 답변이 사절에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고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라 했습니다. 비교적 여기서 말하는 이 제한된 내용의 느낌은 도덕률을 말하고 있습니다. 도덕률. 그것은 믿음 위에서의 윤리를 말하는 겁니다. 즉 신앙생활을 뜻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는 사람이 설 수 있고 오를 수 있다, 그 말입니다.
믿음도 없이 행함만 가지고 하나님의 산 그의 거룩한 곳에 서겠다고 하는 것은 자칫하면 그저 자기의 노력과 공로로 구원을 얻겠다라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그래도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십의 일조를 내었고 열심히 내가 교회 가서 봉사도 하고 열심히 교회를 출입했으니 자동으로 내가 그 성산에 오를 수가 있고 그분이 계신 그곳에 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인간이 스스로 생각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어떻습니까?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믿음을 가진 자만이 설 수 있다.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겠습니까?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진정한 구주로 영접하고 그분의 살아계심을 언제나 존전에서 뵙듯이 언제나 그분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영적으로 분명한 믿음을 가진 자라야 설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나 그저 어 이렇게 자신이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인간의 어떤 노력, 행동만으로 불가능한 것이고 불구하고 믿기만 하면 된다고 행함이 따르지 아니하면 이것은 또 죽은 믿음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보실 때는 그의 믿음과 그의 행함을 다 함께 보고 그것을 하나로 보는 겁니다. 불가분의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보니까 손이 깨끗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행위의 순결을 뜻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하는 모든 행위는 뭐가 관여하는 겁니까? 손이 관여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모든 일에 다 손이 관여하는. 그래서 일손이 모자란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손은 뭘 상징하느냐면 우리가 하는 모든 행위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손으로 하지 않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의 모든 일들도 손으로 하고, 그렇죠? 그래서 손이 수고했다 그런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일손이 모자란다 이렇게 하듯이 손을 뜻하죠. 손은 일을 말하는 겁니다. 그 행동을 뜻하는 겁니다. 그런데 손이 깨끗하다는 말은 그가 하는 일의 순결을 뜻하는 겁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범죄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또 마음이 청결하다라는 이 말은 순결한 행동의 근원부터 깨끗해야 된다, 동기가 깨끗해야 된다는 겁니다. 마음으로는 다른 흑심을 품고 있으면서 그저 뭡니까? 손만 행동으로 뭐 적당하게 이 사람이 깨끗한 척 거룩한 척 그렇게 하는 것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속에 있는 마음이 청결해야 된다. 다시 말하면 마음에 품고 있는 것과 겉으로 나타나는 손의 행위가 다 같이 깨끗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동기와 수단과 방법과 모든 것이 다 순결하고 깨끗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했습니다. 여러분, 스올, 잠언서에 말하는 스올이 뭡니까? 스올은 음부입니다. 음부, 지옥. 심지어 이 음부, 지옥 그곳에서의 마음도 하나님 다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 찾으시고 주님의 성산에 왕 되신 그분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바로 깨끗한 자가 나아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다 했습니다. 뜻을 허탄한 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상과 거짓, 세상의 부귀영화에 탐하는 자는 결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 세상을 살다 보면요, 뭐예요? 흔히 말하는 대로 꿈이 있는 자, 야망이 있는 자, 그래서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대로 사업에 미쳐서, 그렇죠? 또 자기의 어떤 뭡니까? 명예에 미쳐서, 권력에 미쳐서 내가 저 자리까지 올라가야 돼. 내 꿈은 대통령이야, 국회의원이야, 장관이야. 내, 나는 어, 적어도 천억대 이상, 일조 이상 그런 사업장을 꾸려나가야지. 이런 여러 가지 인간적인 꿈, 야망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모두가 다 뭡니까? 세상적이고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가지는 그런 야망이고 꿈, 그것을 성경은 허탄한 것이라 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우상숭배와 다를 바 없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이요, 자기 성질에 못 이겨가지고 소리 지르고 욕하고 집어던지고 분풀이라고 하는 사람들 봤죠. 왜 그렇습니까? 정당한 겁니까? 오버한 겁니다. 뭐예요? 자기 안에 그걸 채우기 위해서 한 행동들이기 때문에 대개 그 행동은 이성적이지 않습니다. 비이성적이고 그것은 정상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은 세상의 욕심에 가득 차서 그런 우상숭배, 세상의 허탄한 것에 마음을 둔 사람은 주님 앞에 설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오늘 보니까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라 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살아가면서 참 거짓을 많이 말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너무 쉽게 거짓말을 합니다. 심지어는 거짓 맹세까지 합니다. 지키지도 못할 그런 맹세를 수도 없이 하면서 살지 않습니까? 이것 또한 맹세하지 말라는 겁니다. 거짓으로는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왕 되신 주님이 오실 때 그분께 가까이 접근할 수 있는 사람, 그 자격을 얘기하는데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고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고 거짓 맹세를 하지 아니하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 세 번째로는 그 질문과 답변에 의해서 그 답변대로 행함을 하게 되면은 그 결과, 어떤 결과를 받게 되는가? 그 결과에 대해서 오늘 오 절과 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그가 복을 받을 것이라. 오 절 말씀을 보세요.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라 했습니다. 여기에 그는 누구입니까? 그는 앞에서 이미 소개한 여호와 하나님 왕께 접근할 수 있는 사람을 뜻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 다시 말하면 손과 마음이 다 깨끗하고 허탄한 데 뜻을 두지 아니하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 했습니다. 여기 받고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그 뜻이 든다, 나르다라는 말을 배경으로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복이 들어온다라는 것입니다. 저절로 복이 들어온다라고 있습니다. 놀랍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살려고 하고 거짓 맹세하지 않고 세상에 허탄한 것에 두지 아니하고 그 마음부터 순수하게 동기가 깨끗하고 그렇게 하면 복이 들어온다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렇습니까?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고, 저 바보 같은 사람 융통성이 없어. 세상은요, 순진하고 착한 사람이 얻어터지고 속임당하고 욕듣고 뭐예요? 억울한 일 당하는 게 그런 사람으로 취급받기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요구하는 건 뭡니까? 영악하게 살라는 거 아닙니까? 꾀를 부리고 살라는 얘기 아닙니까? 적당히 적당히 눈치껏 눈치껏 그렇게 변칙도 써가면서 그렇게 살아야 지혜롭게 사는 것이지, 세상이 요구하는 거 그런 것 아닙니까?
그런데 성경은 어떻습니까? 그 마음부터 순수하게 동기부터 깨끗해야 되고 죄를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되고 세상적인 욕심을 버리고 언제나 참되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그런 주 안에서 가지는 진정한 꿈, 진정한 비전을 갖도록 노력하고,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하고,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 복을 그에게 뭐예요? 주신다는 겁니다. 그 복이 그냥 들어간다는 겁니다. 겉으로 볼 때는 그런 사람이 억울한 일 당하고 그런 사람은 항상 얻어터지고 항상 뭐예요? 피해만 있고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그 사람을 결코 그냥 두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그런 간증은 수도 없이 듣습니다. 수도 없이 듣습니다. 내 욕심으로 열심히 할 때는 뭐 그게 잘 되는 것 같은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게 잘 안 돼요. 그런데 마음을 다 비우고 오직 이 일도 주님이 왕 되신 주님이 이 사업장에, 내 직장에, 내 가정에 왕이 되어 주셔서 주님이 주님이 이끌어 주세요. 그리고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깨끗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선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살다 보니 욕심이 사라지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예요? 일들이 잘 됩니다. 하나님의 복이 그 가정에 임하기 시작하고 그 사업장에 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때부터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나니 했습니다. 사람이 전쟁을 치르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뭐해요? 주인이 되시는 겁니다. 모세의 팔이 올라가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는 겁니다. 모세의 팔이 왜 올라갔습니까? 하나님이 이 전쟁의 주인이시니 주님이 해주세요. 주님께 맡긴 것 아닙니까? 여러분, 내 힘으로 살다 보면요 한계를 느끼고요 속상하고 힘듭니다. 내 마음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자꾸 진리, 진리인 것처럼 자꾸 그 방법인 것처럼 가르쳐줍니다. 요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요렇게 해야 돈 벌어, 저렇게 해야 성공해. 근데 그 모든 가르쳐주는 내용들이 전부 편법이고 불법이고 전부 죄 짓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주일 되면 교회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고 그렇게 하나님 곁에 나아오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손이 깨끗하냐? 네 마음이 청결하냐? 너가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하고 한 주간 동안 살았냐? 허탄한 데 마음을 두지 아니하였느냐? 거짓을 행하지 않았느냐? 묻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연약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마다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하나님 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진심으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토로는 하지만은 어떻습니까? 늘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게 됩니다. 여기에 그래서 받고 오라는 말은 하나님의 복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들어오는 그 모든 복 가운데 가장 큰 복은 구원의 복입니다. 구원의 복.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한 사망의 자리에 가지 않고 영원한 생명의 자리, 영생의 자리에 이르게 되는 구원의 복의 가장 큰 복 아닙니까? 그 구원의 복. 또 여기에 나오니까 하나님께 의를 얻을 것이다. 의가 뭡니까? 구원을 얻게 하는 의를 말한 겁니다. 구원을 얻게 하는 의. 의가 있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어떤 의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게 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우리의 무엇을 보십니까? 우리의 연약한 부족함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갖고 있는 의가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의의 세마포 옷을 입혀주신다고 했습니다. 그 의가 없는 사람은 구원을 못 받는 겁니다. 구원을 얻게 하는 의가 뭡니까? 바로 앞에 등장하고 이 모든 죄, 죄를 사함받는 겁니다. 사함받는 것. 그 죄인을 의인으로 대우해서 의인만이 들어가는 영원한 천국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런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구원의 은혜를 이미 받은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 복을 받는가? 이런 사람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복을 받는 이유가 뭡니까? 이게 오늘 마지막 적용입니다. 복을 받는 이유가 오늘 육 절 말씀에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접근하신 자격을 보여주는데 족속은 자손을 뜻하는 겁니다. 여호와를 찾는 자손을 뜻하는 겁니다.
택한 백성 성도를 뜻하는 겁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을 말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이다. 이 말은 그 언약에 약속된 복을 받으려고 언약의 백성된 의무를 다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약속의 자녀가 돼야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겁니다. 삼 대째 예수 믿는 것, 그래서 자동으로 천국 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육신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그래야 구원받는 성도가 되는 겁니다. 로마서 구 장 팔 절 말씀대로 약속의 자녀가 되어야 됩니다. 믿음으로 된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 말씀처럼 언약에 참여할 수 있는 참 자녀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믿음이 없이는 결코 이 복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곧 우리가 이런 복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어려운 때입니다. 이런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성도 누구입니까? 바로 오늘 이 믿음을 갖고 있는 자라야 왕께서 입성하실 때 그 곁에서 호산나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겁니다. 왕께 찬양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여호와의 산, 성산, 곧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그곳, 오늘날 이 땅 위에서는 교회요, 장차 새 예루살렘 성, 그곳에 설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분명한 믿음을 가진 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어려운 때도 그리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왜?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미 저와 여러분을 다 이미 사랑하시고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향하여 지금도 물 붓듯이 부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을 누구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아침에 우리가 늘 시작할 새벽기도 때마다 이 특새 때마다 늘 찬양하듯이 나를 향한 그 주님의 사랑을 끊을 자가 없습니다. 누구도 끊을. 우리 역시 주님을 사랑하는 것, 그 사랑을 그 무엇도 빼앗을 수 없는 그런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을 갖고 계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왕이 입성할 그때에 주님이 내 가정에, 내 일터에, 내 사업장에, 내가 섬기는 교회 안에 주님이 입성하실 때 그곳에서 함께 서 있을 수 있는 진정한 자격이 있고 진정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런 성도들이 되셔서 이 코로나라는 어려운 재난의 때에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과 은혜로 이 어려운 때를 잘 이겨내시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돌아갑니다.